반갑습니다. 예, 저는 지금 전라남도 강진에 지금 와가 있습니다. 여기 한옥마을인데, 야, 약간 지금 그 마을 산책길 위에 지금 올라와 갖고 한옥마을 경치 내려다 보니까, 아, 진짜 운치 있고 정말 좋습니다. 이 마을이 한 30여 가구가 한옥마을로 그렇게 이제 조성이 돼가 있습니다. 아, 저는 정자가 2층으로 그렇게 지금 돼가 있네요. 저는 또 특이한 정자다. 안녕하세요. 야, 한옥집 구경하십니다. <laughs> 아, 집 진짜 이쁘네요. 예, 예. 너무 좋습니다. 예. 아, 한옥집 한번 보이소. 정말 이쁘다. 예, 금방 요 주인장님, 이 노부부가 또 어디 가시네요. 잠깐 좀 얘기 좀 나눠볼라 했더만. <laughs> 새소리도 들리고 한옥집하고 진짜 어울립니다. 대부분 이 한옥집이 그렇게 오래 돼 보이지는 않는 것 같습니다. 아, 여기 이 한옥집 같은 경우에는 조금 뭔가 되게 고택 같은 오래 오래 됐다 하는 그 세월의 흔적이 좀 묻어 있는 것 같네요. 예, 저 동네 마을 이름이 달빛 한옥마을 그렇게 불립니다.
한옥들만 이루어져 있으니까 마을 풍경이 진짜 이쁘다. 아, 이거 저 통나무 저거 모이다. 그 구들 난방하려고 장작 떼려고 그래가 저 갖다 놓은 것 같네. 예, 제가 실제 구들 난방에서 자보니까 아, 진짜 이 몸의 기운이 훨씬 저 좋은 것 같아요. 지금 저 마을 돌아보다가 그 한옥집에 한 군데 지금 방문을 하게 되십니다. 이 한옥집이 그 너무 이쁘고 해가지고 안에 내부도 한번 저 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마당에 잔디도 깔려가 있고 그 정원도 이렇게 나무도 이제 심어 놔놓고 이쁘게 그렇게 그 한옥집을 만들어 놨네요. 아, 앞에 여는 저 마루가 이제 앞에까지 나와 가지고 이렇게 저 아침에 이제 커피 같은 거 그런 거 이제 또 한잔 할 수 있는 그런 또 전망을 또 볼 수도 있고. 예, 이제 한옥집 저 내부에 들어가서 안에 어떻게 됐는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이게 한옥집 내부가 이렇게 저 돼가 있네요. 이게 저 창호문하고 그 요즘 현대식하고 그 옛날 한옥하고 그렇게 이제 함께 그 살기 편하도록 그렇게 저 만들어져가 있습니다. 참 요새 이런 문은 진짜 도시에서는 보기 힘든 그런 문 구조 아닙니까? 그죠? 문고리가 이렇게 달려가 있고. 여기도 문이네.
예, 위에 이제 천장은 이렇게 저 석가래가 그대로 이제
네, 저희는 이제 천장을 마공을 좀 작게 해가지고 조각을 조금 넣어서 살렸어요.
드러나가 이렇게, 예. 아, 그러시구나.
네, 한옥에 멋내기 한 거죠.
아, 진짜 너무 운치 있습니다. 안에 내부에 들어와서 보니까.
아, 그래요?
예, 예. 여기가 저 거실택이네, 그지요?
네?
여기가 거실 그런 택이네, 그지요?
네, 거실이에요. 공용 거실.
거실에서 바깥 이런 마당 보는 풍경도 진짜 좋네.
저희가 이제 바깥 눈 오는 거 구경도 할 겸 해서 통유리를 했어요.
예, 예. 예.
여기 하나는. 그 밖에 이렇게 내다보고 춥잖아요, 한옥이.
음, 그렇죠.
그러니까 이제 다 통유리 할 수는 없고, 요거 하나는 하고 저기는 이제 여름에 열어야 되니까.
음, 아, 그렇구나.
예, 예. 그래서 이렇게 했는데 오시는 손님들이 여기서 저 루마루에 앉아서 사진을 막 찍어가는 거예요.
예, 예.
너무 멋있다고. 하단에 이제 하초도 좀
저쪽으로 가는 거는 어디로 들어가야 돼요?
이제 여기로 들어오면 돼요.
아,
예. 아, 여기 지저분한데?
아, 원래 이런 모습 변하십니다.
<laughs> 예, 손님 방이에요. 손님 방인데 저희가 필요할 때는 안 예, 이렇게 해서.
음, 아, 이렇게 나가는구나. 여기는, 그럼 용도가, 여기가 뭐 테마루라 카나, 여기,
네, 루마루라 그래요. 옛말로 말하면 루마루.
루마루,
근데 지금은 이제 정자마루라고 그래요.
정자마루.
예, 예. 정자를 다른 집들은 저렇게 따로 짓긴 하는데 저희는 그냥 붙였어요.
음, 음, 그렇구나.
네.
예, 한옥집에도 이렇게 저 거실 안에 따뜻한 난로가 이제 설치가 돼가 있습니다. 이 한옥하고도 이렇게 거실 난로가 그 들어와가 있으니까 이것도 잘 어울리네요.
굉장히 좋습니다.
분위기 좋은데요. 이렇게 해놔놓으니까. 아니, 근데 저 사모님, 한옥에 살면은 정말 좋기는 좋은데 불편한 점도 좀 있을 것 같은데요.
<clears throat> 다 좋은 것만 있겠어요? 나쁜 점도 있고 좋은 점도 있고.
그렇지요?
한옥이 살아보니까 이게 머리가 시원해요.
건기 머리가 이제 시원하고.
그렇지요?
그리고 저희 같은 이제 구들방이 하나 있어서 뜨겁게 잘 수 있고 공기는 시원하고.
예. 아, 구들방. 예, 예. 음, 그러시구나.
네, 나무라 그런가 머리가 시원해요.
야,
이거 이제
냄새가, 향수가 씩 나는 것 같은데.
VJ 특공대에 나온.
아, 그러시구나.
이게 이제 히노키 편백 그 벽에다 히노키 편백
아, 편백나무.
예.
부록이에요, 이게.
아, 그러시구나.
네, 일본 히노키. 근데 그 히노키가 굉장히 향이 좋더라고요.
그렇지. 아, 이게 그 냄새구나.
네, 방에는 히노키 삼나무. 방이 저 방 양쪽 방.
아, 이거 화장실도 진짜 깔끔하다. 여기도 문이 있네요. 아, 여기 저 붙박이장입니다. 이 벽에 한지도 발라져가 있고, 아, 진짜 이쁘다. 예, 우리 저 구독자님들, 이 한옥 내부 저 둘러보니까 어때요? 진짜 너무 멋지지 않습니까? 제가 한옥마을을 몇 군데 이래 저 다녀봤는데, 실제 우리 여기 저 선생님께서 한옥 내부를 촬영에 동의해 주셔가지고 그 안에 들어와 갖고 보니까 진짜 제가 생각했던 그 상상 이상으로 거의 뭐 7성급 호텔 수준으로 너무 그 안에 내부가 잘 돼가 있습니다. 그러고 뭐 편백나무 그 안에서 이제 마감을 해놔 놓으니까 그 나무 향내가 너무 좋아요. 꼭 그 숲속에 온 것처럼 그 정도로 진짜 그 머리도 맑아지는 그런 이제 느낌이 드네요. 진짜 너무 좋습니다. 이게 무슨 차예요?
생강하고 계피.
생강 계피. 생강 배추.
<laughs> 차 맛이 이거. 예, 저는 지금 이 동네가 그 전라남도 강진 달빛 한옥마을이라는 동네 그 한옥마을로 이제 구성이 돼가 있거든요. 구성이 돼가 있는데 이 마을을 다니다가 이 집이 그 눈에 뜨이더라고요. 그 한옥마다 특징이 다 있거든요. 근데 저는 이 한옥집이 눈에 띄어갖고 이제 우연찮게 들어왔는데 겉에서 보는 거하고 이 안에서 실제 내부를 보는 거하고 진짜 너무 차이가 납니다. 우리 구독자님들 나중에 그 전라도 쪽으로 여행을 오실 때 한번 저 들러보시기 저 바랍니다. 여기 저 선생님께서 민박도 하신답니다. 민박도 하신다고 하니까 저 궁금하신 거는 제가 그 연락처를 남겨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 오늘 방송 여기까지 하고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강진군 달빛 한옥마을로 놀러오세요.
놀러.
한옥마을입니다.